혹시 당신은 소양인입니까? 태양인, 태음인, 소음인? 당신의 체질을 알고는 계십니까? 다음 질문에 응답하세요. 체질 자가진단입니다. 메모지와 펜을 준비하시고 진지하게 자신을 성찰하며 체크하세요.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고 시작하세요. 체형의 특성과 생리력의 차이에 의해 나타나는 특성으로 나는 어떤 체질인지 알아볼 겁니다. 용모, 체격, 성질, 습관, 식품과 약물에 대한 반응, 섭생법, 내장 하부의 허실 관계가 비교적 상세히 분류되어 모든 사람이 각기 일정한 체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사상의학의 병증 약리 정신은 체질 관리를 이용한 양생의학이며 생활 속 예방의학입니다. 나의 체질을 제대로 파악하고 생활 속에서 관리하며 건강한 삶을 누려보세요. 응답지입니다. 각 문항별 해당 번호를 기록한 후 마지막 자기의 체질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세요. 준비되셨죠? 첫 번째, 당신의 얼굴과 가장 가까운 것은 1번 이마가 넓고 광대뼈가 나왔다. 2번 이목 굽이가 큼직큼직하고 입술이 두텁다. 3번 얼굴이 약간 긴 편이고 입은 크지 않으며 턱이 뾰족한 편이다. 4번 이목 굽이가 작고 오목조목하며 계란형이다. 두 번째, 당신의 체격과 가장 가까운 모습은 1번 목덜미가 굵고 허리 부위가 가는 역삼각형이다. 2번 허리 부위가 굵고 전체적으로 골격이 크다. 3번 어깨와 가슴이 발달했고 엉덩이와 다리는 빈약하다. 4번 어깨가 좁고 가슴이 빈약하며 엉덩이가 큰 편이다. 세 번째, 피부 상태는 1번 피부가 희고 얇은 편이다. 2번 피부가 두껍고 땀 구멍이 큰 편이다. 3번 피부가 까무잡잡하거나 붉은 편이다. 4번 피부가 희고 창백한 편이다.
네 번째, 걸어 다닐 때의 모습은 1번 꼿꼿하게 걷지만 걸음걸이가 약간 어색하다. 2번 느릿느릿 점잖게 걷는다. 3번 몸을 꼿꼿이 세우고 빠르게 걷는다. 4번 얌전하고 자연스럽게 걷는다. 다섯 번째, 자신의 성격은 1번 낯선 사람이라도 쉽게 어울리며 리더 역할을 많이 한다. 2번 성격이 태평하고 인내심이 많다. 3번 성질이 급하고 화를 잘 낸다. 4번 예민하고 꼼꼼하다. 여섯 번째, 일을 추진하는 스타일은 1번 적극적이고 결단성 있게 처리하며 끈질기다. 2번 보수적이지만 결단을 내릴 때는 과감하다. 3번 열정적이고 눈앞에 놓여 있는 일을 미루는 법이 없다. 4번 자기 의견을 겉으로 표현하기보다 조용히 꼼꼼히 처리한다. 일곱 번째, 자신의 성향과 가장 가까운 것은 1번 카리스마가 있고 대중을 이끄는 것을 좋아한다. 2번 낙천적이며 화를 잘 안 낸다. 3번 정의감이 넘치고 솔직 담백하다. 4번 생각이 많고 감수성, 직감이 뛰어나다. 여덟 번째, 몸이 가장 편안할 때는 1번 소변의 양이 많고 잘 나올 때, 2번 땀이 잘 나올 때, 3번 대변이 잘 나올 때, 4번 소화가 잘 될 때.
아홉 번째, 당신이 느끼는 증상은 1번 소변량이 많고 자주 보면 몸이 가볍다. 2번 긴장을 하면 심장이 두근거린다. 3번 몸이 힘들면 코피가 조금씩 난다. 4번 잘 놀라고 땀이 많이 나면 어지럽다. 10번째, 당신의 몸 상태와 가장 가까운 것은 1번 가끔 토하는 경향이 있다. 2번 웬만큼 먹어서는 탈이 나지 않을 정도로 소화를 잘 시킨다. 3번 소화는 잘 시키는데 변비가 있다. 4번 늘 소화불량에 시달리는 편이다. 11번째, 당신이 느끼는 증상은 1번 다른 증상 없이 다리에 힘이 없고 보행하기가 힘든 적이 있다. 2번 열이 나다 멈추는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다. 3번 물을 많이 마시고 자면 붓는다. 4번 설사를 하면서 아랫배가 찬 적이 있다. 12번째, 평상시 식습관은 1번 무엇이든 가리지는 않지만 먹는 양은 많지 않다. 2번 무엇이든 많이 먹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한다. 3번 평소에는 괜찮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폭식한다. 4번 음식을 가려 먹는 편이다. 13번째, 제일 좋아하는 음식 종류는 1번 시원한 음식, 해물. 2번 육식, 따뜻한 음식. 3번 채소, 생선류, 찬 음식. 4번 뜨겁고 매운 음식.
14번째, 좋아하는 음식은 1번 메밀, 냉면, 새우, 조개류, 물, 기타 채소류. 2번 밀가루 음식, 콩, 소고기, 우유, 장어, 도라지, 당근, 미역, 토란, 연근. 3번 보리, 팥, 돼지고기, 계란, 생굴, 해삼, 새우, 가재, 배추, 오이, 상추, 생맥주, 빙과류. 4번 찹쌀, 감자, 닭고기, 개고기, 명태, 도미, 미꾸라지, 시금치, 양배추, 미나리, 카레. 감별 결과 1번이 12개 이상이면 태양인, 2번이 12개 이상이면 태음인, 3번이 12개 이상이면 소양인, 4번이 12개 이상이면 소음인입니다. 그 외 2번이 9개, 3번이 2개, 4번이 2개 이런 식으로 섞여 있다고 한다면 2번이 가장 많기 때문에 태음인 성격에 외모는 소음인 아니면 성격은 소양인 이렇게 복합 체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에서 복합 체질과 각 체질별 특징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지금 본인의 체질을 감별한 것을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본인의 식생이나 운동 또는 다른 대인과의 관계에 활용을 해보면 그 활용도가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